안녕하세요. 오늘은 홍산마늘 밭에 나왔어요. 홍산마늘 밭에 나와서 이제 알빼기 작업을 하고 마늘 옆에 있는 것들 좀 풀도 좀 뽑고 이러러 나왔습니다. 날씨가 좀 더워요. 오늘 10월 20일이거든요. 20일인데도 날씨가 낮에는 좀 덥네요. 새벽엔 좀 추운데 안개도 다 걷히고, 일단 알빼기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9월, 원래 이게 이제 화성 지역은 홍산마늘이나 코끼리 마늘을 보통 9월 초에 심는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올해 이제 코끼리 마늘이야 이제 몇 년 심었지만 홍산마늘을 올해 처음 심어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9월 초는 너무 좀 빠른 것 같아서, 그래서 9월 20일 날 저희가 여기 홍산마늘 종자를 사다가 한 450평 되는 지역에다 한번 쭉 심어 봤어요. 심어 봤는데 지금 한 달 됐거든요. 한 달 됐는데 상당히 많이 컸어요. 이 정도 커가지고 이게 겨울을 나면서 동해를 안 입을까 이제 걱정이 되긴 되는데, 통상적으로 홍산마늘 이렇게 키워야 된다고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기분은 뭐 새싹이 난 거 봐서는 기분이 상당히 좋아요. 근데 현재 발화율은 95% 이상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심는 과정에서 마늘을 거꾸로 심거나 아니면 측면으로 심게 되면은 이제 마늘이 새싹이 나면서 비늘 속으로 갇히는 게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은 뽑아줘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알빼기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저희가 보면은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이런 상태, 이렇게 이제 좀 싹이 이렇게 누루한 거는 요것은 이제 1차 알빼기 작업을 마무리했던 거고요. 나머지 파릇파릇하게 난 거는 이제 제대로 난 겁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다 났어요. 다 났는데 이렇게 나다 보면은, 이렇게 확인하다 보면은 이제 요런데 어디죠? 볼까요? 안 난 부분이 다 잘 났는데, 요런 부분은 이제 안 났잖아요. 안 났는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파봐요. 파보면 이렇게 새싹이 요 안에서 이렇게 나고 있어요. 나고 있는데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요것은 빼줘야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빼줘야지만이 이게 살기 때문에 이렇게 빼줘야 되죠.
이렇게 완전히 빼줘야 나중에 이런 형식으로 이제 자라게 되는 거예요. 요걸 안 놔두면 비닐 속에서 이게 열을 받으면 죽죠. 이런 경우가 많아요. 보면 요거 이제 마늘을 이렇게 삐뚤어 심어서 이렇게 비누로 속으로 이렇게 싹이 나서 들어간 거고요. 요런 것도 보면 사실은 이제 5개씩 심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도 나고 이제 여기도 나고 여기도 나고 4개는 났어요. 근데 여기는 안 났잖아요. 안 났는데 이제 요거를 까봐요. 까보면 이렇게 제껴보면 이렇게 비닐 씌우고 요 안에 이렇게 이게 싹이 나고 있거든요. 요런 거를 안 뽑아주면, 예, 부러지네요. 이걸 안 뽑아주면 이건 자동 이거 죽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뽑아줘야 됩니다. 요게 이제 알빼기 작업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벌써 다 났어요. 다 나가지고 알빼기 작업을 할까도 이제 저번에 이제 그 1차적으로 한번 했기 때문에 오늘 2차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보면 이제 다 나가서 할 게 이제 별로 없긴 없는데, 그래도 일단 알빼기 작업을 오늘 이제 계속 한번 할 참입니다. 많이 싹이 많이 솟았죠. 이제 요렇게 된 게 이제 지금 10월 20일 한 달 됐지만 이제 11월 달로 넘어가면 이제 영하로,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동해를 입지 않게 이 위에다가 이제 왕겨를 덮고, 그 다음에 이 헛골에는 제초 매트를 깔아서 풀이 안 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는 이제 또 부직포를 덮어서 냉해를 입지 않도록 이렇게 보온장치를 해줘야 됩니다. 이쪽에는 이제 홍산 마늘이고요. 여기는 이제 코끼리 마늘이에요. 코끼리 마늘. 근데 코끼리 마늘을 심었는데 지금 싹이 난 게 있고 안 난 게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싹은 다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 코끼리 마늘 이 간격은 보통 한 40cm로 이렇게 심었거든요. 원래 이렇게 심지 않고 중앙에다 하나 더 심어줘도 되는데, 그냥 올해는 무 심는 그 비닐을 깔고서 여기다 한번 심어 봤어요. 보면 이렇게 다 이렇게 새싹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여기도 보면 이렇게 여기 싹이 이렇게 싹이 솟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요것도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싹은 다 올라올 것 같고요.
그런데도 이게 싹이 안 난 게 아니라 이렇게 다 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나 있는 것은 전부 다 이렇게 뽑아주지 않으면 비닐 속에 들어가면 다 죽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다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되고, 이런 것도 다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안 나온 것 같지만 사실 싹이 나고 있는 거고, 대체적으로 코끼리 마늘도 지금 현재 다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희가 이 홍산 마늘을 한 450평 정도 심었지만 코끼리 마늘, 이제 홍산 마늘 씨앗이 부족해서 그 나머지 밭에다가 한 150평 정도는 여기 그 코끼리 마늘 심었고요. 또 저 위에다가 이쪽 위에다가 이제 배추하고 무를 심고 그 공간이 많이 남아 있는 자리, 거기다가도 200평 정도 되나요? 그 정도 코끼리 마늘 심어 놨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 마늘 난 사이에 요런 풀 같은 거를 전부 제거를 해줘야 돼요. 제거를 해서 영양 다른 데로 새지 않도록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또 보면 오늘 여기 나오고 있네요. 여기 싹이 나오고 있죠. 이건 좀 덮어줘야 되고. 일단 오늘은 알빼기 작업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